최근 비행기 안에서 보조 배터리가 발화하며 화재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에 정부는 지난해 보조 배터리 기내 반입 규정 강화에 나섰는데요. 항공사들 역시 자체적으로 사용 금지에 나섰습니다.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대한항공 등 한진그룹 소속 다섯 개 항공사 기내에서 이십육 일부터 보조배터리 사용이 금지됩니다. 이십삼 일 한진그룹에 따르면 다섯 개 계열 항공사 기내에선 보조배터리 사용이 전면 금지되고 단순 소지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. 이러한 조치는 최근 기내에서 잇따라 리튬이온 보조배터리 화재 사고가 발생해 예방 차원에서 이뤄졌습니다. 앞서 지난 팔 일 인천국제공항에서 홍콩으로 향하던 아시아나 항공기 오지 칠사오 편에서 화재가 발생했는데 보조배터리 발화가 원인이었습니다. 또 지난 십 일 중국에서 청주공항으로 비행하던 티웨이 항공 여객기 내부에서 보조배터리가 연기가 나 승무원 세 명이 한국 도착 직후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지난해 에어부산 화재부터 연이은 보조배터리 과열 및 발화로 항공업계에선 보조배터리 기내 사용 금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제주항공은 이십이 일부터 국내선과 국제선을 이용하는 모든 승객은 기내에서 보조배터리를 이용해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없다고 공지했습니다. 또 이스타항공도 지난해 시월부터 석 달간 기내 보조배터리 사용금지 정책을 시범으로 운행했고 올해 정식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에어로케이 역시 기내 보조배터리 사용을 금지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에어로케이 관계자에 따르면 승객 안내 절차 등을 고려해 빠른 시일 내 기내 보조배터리 사용 금지를 적용할 예정입니다. 이외에도 티웨이 항공과 에어프레미아 등 국내 항공업계에선 보조배터리 기내 사용 금지에 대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정부 역시 지난해 두 차례 공지를 통해 보조배터리 기내 반입 관련 규정 강화에 나서며 사고 예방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에이비씨 뉴스 김민재입니다.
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